안녕하세요, 세계만 캠핑왕입니다. 이제 쌀쌀한 가을이 왔죠. 곧 겨울 오겠죠. 옷 사야죠. <laughs> 안 사 입으면 얼어 죽죠. 그래서 옷 사야 되는데 주머니 사정이 좋지 않죠. 그럴 때 어디 가야죠? 아울렛 가야죠. 아울렛 왔죠. BYN 팩토리 아울렛. 블랙야크 의류를 파는 그런 아울렛이다 이 말이야. 블랙야크 아웃도어 의류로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무려 아이유가 모델이야. 그러니까 나는 거의 아이유라고 볼 수 있어. 짜잔 짜잔 짜잔. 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사이즈별로 이런 식으로 다 걸어놨습니다. 2월 상품들이기 때문에 사이즈를 여기서 직접 보시고 체크를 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 와, 옷 진짜 많다. 우리 와이프 거부터 한번 봐야 되겠어. 자켓.
근데 여기에 블랙야크도 있지만 이렇게 나우라는 브랜드도 있거든요. 네, 네.
맞아. 여기가 약간 세컨 브랜드인 것 같더라고.
근데 이게 약간 좀 젊은 느낌 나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한번 입어볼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STR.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괜찮아.
어? 괜찮아? 이거 딱 백패킹 할 때 입으면 괜찮겠지?
이뻐, 이뻐. 맞아. 백패킹 할 때 되게 좋을 것 같고, 일상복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
이게, 그리고 이게 되게 가벼워.
그리고 주머니 매니아들한테도 정말 좋을 것 같아. 아니, 옷 자체가 이쁜데?
소재도 엄청 가볍고 괜찮아? 괜찮은 것 같아.
보온성도 좋을 것 같은데?
어?
이런 사파리 자켓 같은 거 하나 있으면 휘뚜루마뚜루 입기 정말 좋죠. 이거 가격 얼마지? 이거 못해도 한 30만 원 하게 생겼는데.
가격을 안 봤네?
아, 가격이나 한번 봅시다.
제 가격이 69,000원이에요.
아, 가격이 <laughs> 9,000원.
원래 259,000원인데 69,000원이요. 진짜 괜찮다. 이거 진짜 이쁜데요?
69,000원이요.
예, 예.
공짜에 수렴하는 것 같은데요. 그건 하나 챙기자.
이건 진짜로 콜라보한 제품도 있어요.
어디랑 콜라보를 했죠? 콜라보는 참을 수 없죠. 커버낫이랑 콜라보를 했군요. 기가 막히는데요? 근데 이게 일반 그런 후드 재질이 아니네. 후리스 재질인데 내가 아는 후리스보다 조금 더 단단한 후리스라고 해야 되나?
근데 가격이 49,000원.
아, 진짜?
진짜 싸다, 이거.
우와, 이거 한번 입어봐요.
이것도요? 네, 약간, 어?
딱 이쁜데? 딱 귀여운데? 딱 귀여운데? 아니, 여기는 되게 품질이 일단 그래도 맞춰주니까.
아, 근데 품질이 진짜 좋은데? 이게 49,000원이라고?
이게 싼 옷들은 품질이 안 좋잖아. 근데 이거는 비쌌던 옷들이 굉장히 싸게 팔리고 있는 거니까. 그것도 이쁜데? 그것도 하나 해라. 오늘 오빠가 그냥 팡팡 쏜다. 여기 있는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주진 마세요.
패딩.
오늘 사실 패딩을 사려고 왔는데 <laughs> 패딩이 이거 진짜 나쁘지 않다.
네. 이거 근데, 와, 되게 괜찮다.
질감도 독특하고 빵빵해.
빵빵해.
이거 뭐야? 이거 구스야? 아니, 이런 데 적혀 있겠지. 거의야, 구스야.
아, 어쩐지 되게 괜찮다.
아, 구스야. 가볍고 좋잖아. 딱 봐도.
와, 이거 얼마예요?
이거 얼마야? 그러니까.
와, 이거는.
이거는 진짜 괜찮다.
아, 이거 근데 되게 오묘한 광택 돌아가지고 이쁜 것 같아.
맞아.
그치?
맞아요, 맞아요.
되게, 핏감도 좋고, 아, 이게 되게 은은한 광택이 돌아.
핏감이 근데 되게 좋았어. 다시 한번 입어봐. 얘 아무리 싸도 한 15만 원은 하겠지? 그래도?
그렇겠지?
원래 가격은 한 50만 원 정도는 했었을 것 같아.
근데 요즘은 그리고 롱패딩 잘 안 입잖아요.
맞아, 맞아. 이런 패딩 입지.
어, 네, 네.
괜찮은 것 같아. 이 제품 11만 9천 원이라고 합니다. 오, 애지간한 후드보다 싼데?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 와.
<laughs> 이러면 안 되지 않나? 이거 진짜 강력한데? 이거 너무 이쁘다. 이것도 챙겨. 아니, 근데 이쁜 게 많다.
완전, 진짜 이쁜 게 너무 많은데?
되게 많다. 뒤지면 뒤질수록 나올 것 같아.
보면요, 저한테는 안 어울리는데, 이런 나우 같은 브랜드에서 조금, 되게 약간 귀엽게 나왔잖아.
아, 이거 패딩 이거? 이거 얼마야? 아, 입어봐.
되게 레트로한 느낌이잖아.
근데 입어봐.
근데 저 솔직히 얘기하면 이런 거 안 어울려요. <laughs>
<laughs> 레트로한 게 좀 잘 안 어울리지. 맞아, 조금 안 어울리기는 하는데 이런 게 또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있어.
이런 거, 맞아. 좀 힙하신 분들 또 이거 잘 소화하시니까.
근데 다국맨 마냥 나쁘지 않은데요?
네? 그래요?
다국맨 나쁘지 않아.
어.
차라리 검은색 패딩은 있으니까 이게 더 나을 수도 있겠어. 이거 귀여운데? 뒤에도 라인도 귀엽고 고급스러워 보여.
그니까, 이거 근데 솔직히 좀 귀여운데?
나쁘지 않아. <laughs> 그걸로 해, 그걸로.
이거 좀 귀엽다.
그걸로 해. 차라리. 이건 얼마야? 이건 뭐 8만 원 하니? 왜?
놀라지 마. <laughs>
<laughs> 얼마네? 5만 원? 5만 원? <laughs> 잠깐만. 아니, 뭐, 나, 이거, 너, 아니, 뭐 들었어?
5만 원.
오리가 들었다고? 그 덕다운인데, 덕다운이야, 덕다운. 오리야, 오리. 아까 걔는 구스고.
응.
야, 오리라고 해도 오리도 <laughs> 생명이야. 오리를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 다국맨, 그냥 이것도 사요. <laughs> 이것도 하나 사가요, 그냥. 티셔츠 한 장 값에 우리. 아니, 옷이, 와, 이거, 야, 와이프 flex 내가 이렇게 시켜줄 수가 있구나, 여기 오면은.
와. 와, 진짜, 와. 패딩 두 개에도 이게 얼마죠?
<laughs> 16만 원이야, 16만 원.
패딩 두 개에 16만 원이에요? 아, 여기, 나 왜 여기 사람 많은지 알았어.
아, 근데, 왜?
너무 괜찮은데?
그렇지. 엄마 것도 하나 사가야 되겠어. 온 김에. 잠깐만, 이것도 case by case겠지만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하겠어. 지금 역시 패딩에 강하구나. 잠깐만, 다국맨. 이거는 좀 많이 귀여워요. M 사이즈.
근데 패딩만 <laughs> 몇 개 사는 거야?
아니, 다 구매 한번 입어봐요.
네네.
이거 뭐 한 3만원 하려나? 봐봐.
일단 디자인은 이렇고요. 근데 이건 좀 무겁다. 골덴 소재라 그런 것 같아.
무겁다는 원재로 한 3만원 하려나?
네.
이거는 조금 비싸. 12만 9천원. 근데 원래 50만원짜리야.
에?
원래는 50만원짜리야.
이거 50만 원짜리예요?
왠지 좀 이쁘다 했어.
아,
이번엔 S 사이즈로 한번 입어봅니다. 아, 딱이다. 너무, 너무 이쁘다.
이게 나?
아, 이게 이쁘다.
네, 살짝 되게 좀 숏한데?
아, 그런 느낌으로 입는 옷 같아. 내가 봤을 때. 팔 맞지? 얘 너무 이쁜데요?
근데 여기 진짜 괜찮은 옷 많은데요?
아, 아주 괜찮은데요?
네.
이게 11만 9천 원이면 아주 괜찮지. 내가 봤을 때 하늘색을 빼, 하늘색 왠지 안 입을 것 같아.
근데 나 캠핑 갈 때 입으려고 그랬는데?
그럼 입어. 사버려. 까짓 거. <laughs> 패딩 한도 초과. <laughs> 패딩 너무 많이 삼. 이건 우리 사이즈가 없지만 백패킹 하시는 분들 요거 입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
응, 귀여워.
바람막이 GTX.
응.
여기 보면 방수 이걸로 다 되어 있고.
근데 나 이거 사고 싶었는데 사이즈가 없네?
아, 사이즈가 없어. 지금 옷의 만듦새가 보통 내기가 아니야. 진짜 진짜 고급스러워. 미쳤어. 근데 나는 사실 이거 보고 오, 블랙야크 개쩌는데 약간 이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가격이 35만 9천 원짜리인데 5만 9천 원이야. 이거 진짜 사이즈만 있었으면 샀을 텐데 지금 사이즈가 딱 우리 것만 피해서 들어와 있어요. 아, 너무 너무 괜찮다. 딱 우리 엄마를 위한 잠바 하나 골랐습니다.
패딩.
내가 지난 40년간 연구해온 우리 어머니 스타일로 봤을 때 <laughs> 정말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컬러와 핏감.
근데 좀 되게
그리고 요게 어머니들은 예, 끝나요. 이거 있으면 끝나. <laughs> 엄마들은 이거 있으면 최고품이야. 진짜로. 요거 하면 이제 막 이모들 와가지고 이거 막 만지면 어머 어머 언니 이거 너무 고급스럽다. 이거 승원이가 사다 준 거야. 막 이러면서 우리 아들은 이런 것도 안 사다 주고 막 이런다고. 원래 가격이 50 얼마짜리인데 12만 8천 원.
네.
근데 이거는 진짜 고급스럽다.
고급스러워요? 어머님 잘 어울리실 것 같아?
구스에 여우털. 완전 여우죠. 팍스.
근데 이게 기장도 딱 괜찮은 것 같아.
팍스 마미.
딱 <laughs> 엉덩이 딱 가려주고.
너무 좋은데? 이쁜데?
괜찮은데요, 이거? 어머니? 이게 원래 50만 원짜리라고?
오케이. 50만 원짜리. 아니, 그래도 좀 더 둘러보자. 뭐가 좀, 아, 근데 여기 좀 위험하다. 이게 가격 체계가 완전히 망가져 있으니까, 아, 뭐 이까짓 거 하나 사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 고어텍스도 그냥 하나 사고.
고어텍스 이건 거 있다.
이제 남자 거.
근데 나는 너무
자, 근데 저 이거 되게 마음에 들어요.
big guy라.
이거 추천해주세요. 이거 진짜 괜찮지 않아요?
이거요? 아, 이거 너무 귀여워요. 나도 사실 입어보고 싶었어요. 근데 사이즈가 나한테 안 맞을까봐.
네.
딱 봐도 안 맞을 가격이거든요?
응.
근데 입어는 볼까?
아니?
아니에요?
라지인데?
그래? 아, 근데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
이거 너무 이뻐.
이거는 진짜 캠핑 때 딱일 것 같아.
맞아요. 이게 근데 소재가 진짜 고급스러운 거거든, 지금.
진짜 고급스러운 소재.
근데 이거 가격 얼마예요?
이거 너무 이뻐.
이거 진짜 우리 구독자님들이 사가셨으면 좋겠다.
이거는, 그러니까.
너무 이뻐서.
저, 이거 얼마예요? <laughs> 59,000원. 매 눈으로 찾아내고야 말죠. 더블 X 라지가 있어. 내가 원래 니트를 안 입거든요?
네.
가디건을?
진짜 절대 안 입잖아요.
아, 절대 안 입어요. 근데 이제 약간 이렇게 하고 있어. 근데 이게 딱 이쁜 것 같아. 그렇죠?
근데 지금 착장은 좀 살짝, 예, 예, 그렇긴 한데
바지랑은 안 어울리는데, 그게 아니라, 근데 되게 이뻐.
괜찮은데요? 네.
아래나 청바지 같은 거 입으면 되게 이쁘겠어.
네, 맞아요. 지금 바지가 좀 안 맞긴 하는데, 네.
따뜻해. 그리고 이거 되게 좋아. 좋은 그 스웨트 소재야.
좋은 소재예요? 아, 근데 이게 진짜 품질이 괜찮다.
고급스러워.
나우라는 브랜드가.
요거 딱 안에다가 이렇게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
네. 네.
좋은데요?
이거 얼마예요?
어? 이거요?
이것도 설마. <laughs>
이것도 뭐 엽기적인 가격이겠죠 또? 나는 무서워요. 이제 가격표를 보기가. <laughs>
얼마야?
일단 이게 원가가 29만 9천 원이에요.
네.
원래 가격이.
네. 네.
상식이라는 게 있잖아. 상식.
네.
상식.
네.
23,000원.
<laughs> 2만 원이요?
23,000원.
<laughs>
23,000원?
요즘 있잖아. 내복도 23,000원이 넘어.
너무 귀엽다. 이거는 사이즈가 M 사이즈야.
<laughs>
자국면 한번 입어봐, 이거.
아니야, 안 맞아요.
아니, 입어봐.
이거요? 근데 이건 사실 제 스타일 아니에요.
아닌데 입어봐.
네.
이거 또 얼마야? 5만원 하냐?
이거 얼마예요, 이것도? <laughs>
<laughs> 재질이 근데 끝내줘. 나 비싼 옷 많이 입는 스타일이잖아.
아, 근데 진짜 이 브랜드가
아, 나 비싼 옷 많이 입는 스타일이잖아.
네.
이거 걔네들한테 안 뒤지는 옷이야. 이거 진짜 좋은 옷이야, 이거.
네. 이거 69,000원이요.
69,000원이요. 농담으로 5만원 하냐 이랬는데, 와, 나 같은 big guy들을 위해서 115부터 130 guy들, 와이프가 혈당 걱정하는 guy들을, 그런 guy들을 위한 옷들이 <laughs> 혈당 걱정 guy들을 위한 옷들이 이제 등산해야 되겠죠, 우리 같은 guy들은.
네. 네.
근데 약간 이제 big man들은 약간 조금 슬픈 디자인을 <laughs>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 살 빼야겠죠?
네, 맞아요. <laughs> 네. <laughs>
<laughs> 우리 <laughs>
왠지 살 빼라고 좀 압박하는 것 같아. <laughs> 너네는 여기밖에 없어. 봐봐. 지금 빅맨들을 위한 공간은 여기까지밖에 없거든요.
빅맨들은 <laughs> 이거는 한번 입어볼까? 이거 사이즈 몇이야? 또 내가 입으면 느낌이 달라질 수 있어. 왜냐면은 나는 멋쟁이잖아. 우리 엄마 그랬어. 나보고 멋쟁이라고. 살 뺄까 봐. 살만 빼면, 아, 근데 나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응, 괜찮은데.
봐봐. 조금만 더 커야 될 거야. 조금만.
아, 어. 맞아, 좀 작아.
나는 130가인가 봐. 그럼 나쁘지 않은데?
어, 어.
아, 근데 진짜 나쁘지 않은데?
아, 근데 좀 작아요. 빅 가이 중에서도 big big guy인가 봐.
이거 초비가이. 물론 이게 검은색으로 해서, 응?
근데 사이즈가 커야 될 것 같아. 사이즈 커야 될 것 같아.
이거 120인데요?
<laughs> 좀 짧잖아요.
내가 뺄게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딱 입어.
아, 팔도 짧고.
아, 원래 이거 짧은 거 이렇게. 산 타면 빠지겠죠. 멋진데요? 나쁘지 않은데? 나 이거 하나 할래. 내 문제야. 아, 근데 나쁘지 않잖아. 이거 봐봐요. 이거 완전 산 탈 것 같잖아, 바로. 이것도 진짜 예쁩니다. 아, 너무 예뻐.
아, 근데 진짜 아쉬운 게
이건 진짜 내 스타일이야. 자. 근데 이게 사이즈가 맞았어. <laughs> 근데 이거 사이즈가 맞아서 예쁜 옷이야. 이게 사이즈가. 아, 씨발, 학생애들 부럽다. 아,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데? 그냥 내가 입어볼까? 어울리면 어떻게 할래?
어울리는데? 이쁘는데요? 별장면 여기 봐봐. 아, 그래. 약간 요런 핏감으로 입어야지.
응.
앞에 봐야지, 앞에.
응.
근데 너무 예쁜데, 이거?
괜찮죠?
사이즈도 맞는다. 얼추. 안에다가 뭐 넣는다고 쳤을 때. 그리고 깔깔이가 있어요. 우리 캠퍼라면은 깔깔이, 못 참잖아. 근데 이렇게 깔깔이가 있어요. 아, 디자인 괜찮은데요? 69,000원. 사이즈만 있었으면 바로 지르죠? 아, 2층. 2층 갑니다, 2층. 와. 야, 밑도 끝도 없다. 아, 키즈 자켓도 있어. 29,000원이죠? <laughs> 여러분, 애 낳으십시오. <laughs> 블랙야크가 옷은 책임진답니다. 블랙야크가 옷 하나만큼은 책임져 준답니다. 이것도 29,000원. 너무 귀엽다. 애기들 입기에 진짜 너무 귀엽겠는데요?
응.
이거 귀여운데요, 이거는? 심장 박동을 표현했나봐. 69,000원. 또 귀여운 아이템을 발견하고야 말았습니다. 나우 맨투맨 티셔츠. 왜 이렇게 귀엽죠? 완전 짱인데 워싱도 너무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어.
네.
이거 하나 사라.
이 색깔도 있어요.
그 색깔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너랑.
네. 근데 요즘 하늘색이 좀 트렌드라 그랬잖아요. 네, 이런 색깔도 있어요.
너랑 잘 어울리는데요?
네.
보라색보다는 그게 더 잘 어울려.
이거요?
아, 그게 더 잘 어울려. 이거 얼마야?
이거는요, 29,000원.
공짜네.
패딩 셔츠.
이거 우리 아들 걸로 진짜 나쁘지 않다.
진짜 괜찮네요.
이 가격이 근데 <laughs> 아, 너무 귀여운데?
패딩 셔츠예요. 25,000원. <laughs> 155 딱 맞겠다.
지금 계산하고 있는데 옷 사다가 내가 지친 건 처음이에요. 진짜. 진짜. 와, 줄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 근데 이슈는 지금 겨우 여기까지가 15만 원이야. 여기까지가.
응, 응.
여기까지요? 와, 여기까지가 15만 원이야. 어떡해? 와, 다들 여기 오면은 지갑 진짜 탈탈 털릴 각오하십시오. 별 생각 없이 왔다가 진짜 큰일 나는 것 같아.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젊은 사람들이 입을 옷들이 진짜 많네. 20, 30대 분들이 입을 옷들이 되게 많은 것 같고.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여성분들이 재고가 더 많아. 보니까 여자분들이 입을 옷이 훨씬 많은 것 같아. 보통 잠바 하나 사면 50이잖아. 잠바 하나 살 돈으로 다운을 3개에다가 바람막이에다가 애 옷에다가 어머니 선물에다가 여기를 왜 안 와? 어떻게 안 와? 몰라서 안 왔겠지. 이제 아니까 와요. 옷을 8벌을 샀어요. 근데 가격은 50 얼마였죠? 6만 54만?
54만 9천 원?
54만 9천 원. 가격은 겨우 54만 9천 원.
근데 심지어 패딩을 3개 샀잖아요.
패딩을 3개나 샀다.
네. <laughs>
거기다가 바람막이를 내 거를 2개를 사고.
네.
그러고, 와, 진짜 대단하기는 해요.
와.
어쨌든 여기까지 세기말 캠핑왕이었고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제 소감은 어떠냐면요, 여기 안 오면 바보야. 싸구려 옷을 싸게 파는 게 아니라 진짜 고급 옷을 정말 싸게 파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와보셔도 좋겠다. 그럼 여기까지. 안녕.